방금 전화 받느라고. 야, 씨, 이거 지금 뭐 상행선 이거는 그런대로 아까 전에 나는 지금 하행선으로 지금 견인해서 나오는 데만 1시간 반 걸렸는데 지금 요 송악에서 여기 딱 올라와 가지고 길 밀리는 줄 알았는데 안 밀리네. 지금 수요일이야. 그럼 이렇게 3km만 들어와서 횡단도 들어가 가지고 다시 가는 게 빨라. 우리가 저쪽에서 이쪽으로 13km 내려오는 게 빨라. 송악에 업체 만들어야 됩니다. 송악에서 이렇게 들어와서 바로 3km 가서 이 안에 일 처리하고 나가게끔 하면은 서비스의 질이 높아지는 거지. 여기는 서로 안 하려고 그러는 상황인데 당진 업체나 우리 여기 경기도나. 근데 여긴 송악은 서탄군 당진면 서탄군이면은 상하가 뚫렸으니까 당연히 여기 송악에서 나가는 게 맞고 그렇게 나갔었는데 과거에 도와달라고 그래서 마지못해서 도와줬는데 그 고마움을 몰라 하더라고. 일요일날 부속가게 부속도 캘리퍼 막간 차를 갖다 여기 횡단도 카센터 내려놓는 바람에 상행선에 맡긴 거 하행선에서 내려와서 여기서 장착하자마자 승질내더라고. 4시간을 고생하고 금액이 아유, 말을 또 옮길 수가 없네 진짜. 그런 경우가 한두 번이 아니고 우리는 고생하고 또 도착하자마자 승질내고. 여기는 송악에 업체 만들어야 됩니다.